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프레임 시공 속성의 자동소총인 무서운 이야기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서운 이야기는 이천이십삼 가면 축제에서 얻을 수 있는 무기예요. 이 무기의 획득 방법이 아직은 모르죠. 네, 번지 소식이 나왔지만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 정도 플레이를 해보고 어떻게 파밍해야 된다라는 영상을 올릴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확인해 보시면 될 거고, 이후에 댓글이나 본문글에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니까 그걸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은 원래 물리 속성이었던 무서운 이야기가 이제는 시공 속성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특성인 나디르 집중이라는 기원 특성이 붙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되게 좋은 특성이거든요. 네, 되게 좋은 특성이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더더욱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지난 시즌까지는 무서운 이야기가 되게 리뉴얼도 하나도 안 되고 그래, 그래가지고 쓸모없는 무기였어요. 그렇지만 이번에 싹 다 바뀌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성 롤도 좋고 피브이피에서 좋고 피브이피에서는 약간 애매하지만 아니 근데 나쁘진 않아. 네 번째 열만 애매하고 나머지는 싹 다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서 파밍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보입니다. 자, PVE 추천 특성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반동방향이 칠십삼이에요. 그러면 제가 제일 많이 추천한 건 뭐죠? 화살촉 브레이크를 많이 추천하죠. 연사형 총기는 반동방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물론 칠십삼이어도 상관이 없는데 요걸로 마저 챙겨줘서 백을 만드는 게 상당히 더 도움이 된다 라는 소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 그냥 요건 화살촉 무조건 찍으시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연장, 안정, 합금 요거 세 개 빼고, 빼고요. 이걸 네 개를 쓰면 됩니다. 음, 정밀, 부가, 전술, 나팔. 저는 이제 전술이나 정밀 조준 탄약을 꽤 좋아하는 편이라 요거 두 개를 고를 거지만 부가에 나팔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걸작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나 재장전. 전 재장전 쪽을 좀 더 우선적으로 봐요. 근데 전 사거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사거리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조작성 좋다 하면 조작성을 올리셔도 됩니다. 안정성은 굳이 필요가 없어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제가 세 번째 폭파 전문가나 근접 전문가 나오면 무조건 그걸 고르시라 라고 다른 무기 할 때 항상 얘기합니다. 폭파 전문가는 여러분들이 시큰둥할 수 있는데 네 번째 폭파 전문가 나오면은 추천 전혀 안 해요. 세 번째 나오면 무조건 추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써보면 알아요.
수류탄을 자주 쓸 수 있고, 수류탄 자주 쓴다는 거는 뭐야? 광범위한 애들을 싹 다 빨리빨리 삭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적들을 쓰는데 엄청 많은 도움이 돼요, 폭파 전문가는. 그렇기 때문에 요걸 기본적으로 추천하고, 그 다음에 난 폭파 전문가가 필요 없어, 재장전 올릴 거야. 그러면은 광휘작용으로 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나머지는 추천할 만한 게 하나 없고, 선망의 암살자는 중, 중화기 탄약, 특수화기 탄약. 그런데 그러니까 무기죠. 무기에 더 좋아요. 주무기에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특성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폭파 전문가가 기본이고, 폭파 전문가 활용 안 해. 그냥 나는 재장전이 빠른 게 좋아. 그럼 광휘작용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직렬 지점 빼고 다 쓸 수 있어. 그렇지만 제일 추천하는 건 아드레날린 중독자. 저의 픽은 광폭. 저는 광폭 과 완전 빠돌이라서 저의 픽은 광폭인데 많이 쓴 건 아드레날린 중독자예요. 물론 광폭을 넣어도 돼요. 세 번째 폭파 전문가 있으면 솔직히 요거 써도 되고 요거 써도 되고 요거 써도 다 써도 됩니다. 이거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지만 폭파 전문가랑 함께 쓸 거면 요거 아드레날린은 광폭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고난이도에선 대장조준이나 치명적 무기 괜찮고요. 그 다음에 시공 속성이나 시너지 있는 경우 묘비, 시너지를 볼병 묘비, 묘비 누르면 헤드샷 하면 수정이 나오는 거죠. 수정 생겼을 때 뭔가 버프되는 게 많아. 그런 빌드를 쓰고 있으면 묘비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시공 수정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시공 결정, 원소 결정체 같은 경우에는 그 시공 파편 있잖아요. 시공 파편을 만들기 쉽습니다. 시공은. 그래서 축적량이 좋을 수 있지만 요거는 차차 차, 차선책이에요. 오케이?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총열은 화살 쪽 브레이크, 그 다음에 탄창 탄약은 요거 연장 안정 삭금 세 개 빼고 정밀, 부가, 전술, 나팔 중에 하나. 어, 전술을 전 추천할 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건 정밀 조준 탄약이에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폭파 전문가 무조건 고르시고, 난 폭파 전문가를 안 쓸 거야 하면 광휘작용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드레날린 중독자는 폭파 전문가랑 완전 시너지가 좋죠. 초저중 난이도에서는 요게 진짜 깡패예요. 근데 이제 고난이도 가면 약 요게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데 상관없죠. 그럴 때는 광폭이나 대상조준, 치명적 무기 가시는 게 좋은데 저는 광폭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요게 재장전, 조작성, 공격력이 다 올라가기 때문에 무지 좋아요. 유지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시공 시너지를 바란다면 묘비, 축적작용도 어, 뭐 어떻게든 써볼 수는 있습니다. 아니, 초월은, 아, 초월이 아니라 시공은 축적작용 발동하기 쉬워요. 있으니까 요걸 고려해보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걸작은 재장전이나 사거리 혹은 조작성 셋 중에 하나를 자기 부족한 거 가시면 됩니다. 자, PVP 볼게요. 야, 이거 뭐냐? 이게 그 여기 지금 사거리가 일 올라간다고 이게 십이 올라가야 돼요. 원래 이거 왜 이러냐? 이렇게 나올 때가 꼭 있더라고. 십 오른다고 보시면 돼요. 제, 새로 고침 해볼까?
또 그러네. <laughs> 요 새끼가. <laughs> 자, 아무튼 이게 십 오르는 겁니다. 십. 그 다음에 사거리를 먼저 찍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수치를 좀 더 제대로 적용시켰으면 좋겠는데, 뭐 한 십 정도. 잠깐만, 요걸 했다 하면 되잖아. 그지? 이 점 칠이니까 한 이 더 오르겠네. 아무튼 해가지고 요게 칠십, 자, 몇이야? 어, 팔십칠까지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나올 때가 있어. 내가 이거를, 아, 그냥 막 하니까, 예, 좀 놓치고 넘어갈 때가 있는데, 이럴 때가 꼭 있습니다. 이거 십 올라가는 거예요. 마스터 하면 당연히 십 올라가지, 그지? 이거 일밖에 안 올라가네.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닐까, 사이트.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볼게요. 예, 이거 팔십칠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팔십칠까지 올라가면 상당히 사거리가 높을 거예요. 요게 삼십사가 아니라 한 삼십육까지는 오를 것 같습니다. 요거는 건스미스 가서 한번 보시고, 제가 그것까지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 자, 앞에는 요거 두 개를 요렇게 요렇게 사거리 세팅을 이렇게 쭉 해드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조작성을 원한다면 반동방에 올리러 화살촉 브레이크를 올려도 좋아요. 그러면은 요거 찍어줬으니까 삼십사 정도 나오겠죠, 요게? 그지? 삼십사 점 몇몇 나올 거니까 삼십사의 사거리도 괜찮다고 하시면, 예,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반동방이 높고 조작성이 높아버리니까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난 사거리가 더 높은 게 좋다면 망치단종 강성 가시고, 아까 얘기했듯이 두 번째는 정밀조준 탄약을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원소 축전지 그냥 기본으로 가져가십시오. 뭐 다른 걸 볼 필요도 살, 상당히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자, 안가박 있고 광휘작용 있고, 안가박은 필요가 없죠. 네? 그 다음에 광휘작용은 약간 음, 쓸 수는 있을 거야. 응, 쓸 수는 있을 거야. 왜냐면 피브이피에서 조작성 올라가는 거 좋거든요. 게다가 이거는 좀 연사형이니까 광휘작용은 쓸 수는 있을 거지만 이제 막 강력하게 추천을 못 할 거고, 진짜 괜찮은 건 동적 흔들림 감소죠. 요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연사형 총기에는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폭파 전문가도 써볼 수 있고, 선망의 암살자는 당연히 아니고, 자, 그렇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응? 어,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원소 축전지를 스-, 추천하는데 동적 흔들림 감소 나쁘지 않다. 근데 원소 축전지를 하는 게 뭐냐면은 전기하위 직업 했을 때 조작성이 오십 올라가니까 조작성을 많이 올릴 수 있어요. 팔십까지 올라가니까 다른 데서 조작성을 챙겨줄 필요가 없다는 거지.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네 번째가 약간 진짜 애매합니다. 왜냐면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축적작용은 대상 조준 써볼 수는 있습니다. 축적작용은 피브이피에서 시공 같은 경우에 발동하기가 상당히 쉬운 편이에요. 네, 수류탄으로 발동하기가 너무 쉬운 편이라서 이게 한번 너프를 먹거든. 원래는 피브이피에서도 이십 올라, 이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그것 때문에 너프 썼어요.
근데 그게 자동소총 때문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것도 써볼 수 있는데 십 퍼센트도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대상조준 같은 경우는 자동소총 같, 자동소총이 많이 사용되진 않지만 어쨌든 써볼 수는 있어. 왜냐면 여기에 쓸만한 게 별로 없어요, 피브이피에서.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애매할 수 있다. 여기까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나디르 집중이 있으니까 요게 좀 보너스를 받을 겁니다. 어, 지속사격 시 정확도와 사거리가 증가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요거 세 개만 이렇게 네 개만 좀 맞춰도 요걸 씀으로써 웬만큼 괜찮은 게 나올 것 같아요. 어, 네 번째가 좀 이상해도, 예, 괜찮은 게 나올 것 같으니까 피브이피에서도 상당히 쓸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요거는 피브이피 유저분들이 한번 파밍해갖고 써보세요. <laughs> 저는 피브이피를 막 그렇게 즐기진 않으니까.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 피브이든 피브이피든 상당히 나쁘지 않아 보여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경우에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파밍을 해서 사용해 보셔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시공 속성으로 나오니까 시공 시너지와 함께 사용해 주셔도 나쁘지 않을 듯 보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